One day, one lesson.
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마찬가지 2-5 진행 G 마이너 7, C7에서 경과음을 활용한 그런 working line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뭐 요것도 공인 라인 되겠죠. 공인 라인. 예. 마이너에서 C7으로 갈 때 이런 식으로 F까지 진행하는 그런 라인 가능하겠고요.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마이너에서는 이렇게 쓰기보다는 이런 라인을 많이 씁니다. 예, 경과음을 쓸 때. 근데 이제 메이저라고 하면 만약에 G7이고 C7으로 간다 그러면 이렇게 가기보다는 요런 느낌으로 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는 조금 구분해서 사용해 주시면 좋겠네요. 어쨌든 지금은 G 마이너 7, C7 진행해서 경과음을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느낌이 되겠죠. 예. 또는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겠네요. 또 이런 라인, 예, 이렇게 이런 것들, 그 root로 가는 어떤 그 경과음을 이용해서 root로 가는 그런 라인들 좀 연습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